거침없는 액션, 그리고 십구 금 농담으로 무장한 슈퍼 히어로 데드풀이 돌아왔다. 미래에서 날아온 타노스, 아, 아니 케이블이 한 소년을 죽이려고 하고, 데드풀은 이를 막기 위해 뮤턴트로 구성된 팀 엑스포스를 결성하게 되는데, 과연 타노스, 아, 아니 케이블과 그리고 데드풀에게 어떤 기상천외한 사건 사고가 벌어지게 될 것인가. 영화 데드풀 투입니다. 그리고 오늘 무비적 구비적에선 데드풀 투에 등장하는 케이블이란 캐릭터, 그리고 그의 목적에 대해서 집중 분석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퀄리티 스타터 인썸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왜 그렇게 보는 거예요?
네.
오랜만에 등판해서 좋은 조회수 뽑고 가겠, 내려가겠다.
아,
이닝을 마무리하겠다.
아, 저희 둘이서도 곤지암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곤지암은 제가 쭉 나왔다 하더라도 나오지 않았을 편. 별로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곤지암, 저는 그거 보지도 않았어요. 그 편.
근데 오늘 데드풀 투입니다. 자, 오늘 데드풀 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케이블,
네. 케이블.
네.
아, 그리고 그의 목적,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렸을 엑스포스에
엑스포스.
그렇죠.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블 먼저 알아봐야 되는데, 아, 케이블 어떤 사람인가요?
네.
유에스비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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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영이에요? 삼 점 영이에요?
이야, 요런 드립하라고 오라고 한 건 아니었는데.
이야. 이게 선발에도 선발 등판을 안 시켜주면 감이 떨어져요.
네. <laughs> 너무 오랜만이네요.
그래요. 고막남에서 이런 거 먹히거든요.
<laughs> 네.
류현진 파이팅! 네. 본명은 네이던 크리스토퍼 찰스 서머스.
아, 기네요.
아, 기네요.
네, 대부분 네이던 서머스라고 부르고요. 사이클롭스로 알려진 스콧 서머스의 아들입니다.
음.
음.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진 그레이로 알려져 있는데,
음. 네.
어, 이 진그레이는 울버린과도.
에, 네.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 작품 내내 이렇게 뭐 그런 게 나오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진 그레이가 아니고,
네.
음.
네, 진 그레이의 클론이라고 할 수 있는 매들린 프라이어와 결혼하여 나온 아이인데, 이렇게 된 이유는 이 아포칼립스가 최강의 뮤턴트 아니겠습니까?
아, 네.
네, 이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이 최고의 가문 대 최고의 가문, 거기서 가장 좋은 유전자를 뽑아가지고 최강자를 만들자, 이런 느낌으로 접근한 것이었어요.
아.
굉장히 단조로운 발상에서 나왔네요.
아.
아, 그렇죠.
케이블이 굉장히 아픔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사실을 알았을 때는 목적,
음,
어, 그러니까 성, 정략적인 탄생이 배경 아니에요.
목적 있는 태어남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렇죠. 대대로, 응? 울트라급 그 초강력한, 응?
그러니까 순도 높은 뮤턴트 가문이다.
그렇죠. 그런 애들이 나오기로 유명한 가문이었기 때문에 그런 시도를 한 그지였는데,
아.
아, 근데 이게 궁금하네요.
어.
유전자 정보만 뽑아서 이렇게 결합을 했을지 아니면은 인간의 어떤 어, 그 그렇죠.
<laughs> 번식행위.
인간의 인간을 생성하는
난 그런 거
그런 과정들이 있나요? 좀 목적 있는 탄생에 대해서
고민하고
어, 사실 그럴 시간도 없었어요.
고민하고 서러웠던.
왜냐면은 아버지 자체가 태어나자마자 아들을 참 싫어했거든요.
아, 아 그래요.
아하.
네, 왜냐면은 그 네이던이라는 이름도 어, 자기를 괴롭히던 불량배에서 딴 이름이라고 전해지고 있어요.
무책임한 아빠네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야. 나는 진 그레이를 사랑했어.
응, 응.
근데 진 그레이가 죽었단 말이에요.
네.
진 그레이가 죽어서 어쩔 수 없이 그 클론과 어, 결혼을 해서 이 애를 만들었는데 이게 볼 때마다 자꾸 이제 그 진 그레이가 자꾸 생각나는 거야. 나는 원래 진 그레이랑 만났어야 되는데 이게 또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 하면서 그냥 이렇게 자기 스스로의 자책감에 빠지는 거죠.
어, 어. 이, 그 쌍둥이랑 잘못 결혼한 케이스가 이런 거 아닐까요?
<laughs> 그렇죠.
언, 언니랑 사랑을 했는데 결혼하고 보니까 동생이래.
아, 이거는 케이비에스 드라마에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약간 서프라이즈급 아닙니까 이 정도면?
<laughs>
그리고 이게 뭐 마냥 싫었다고 보기에는 중간에 그 자기네 아버지 이름이 크리스토퍼 서머스의 크리스토퍼와 그리고 찰스 자비에의 찰스 렁을 보면 그래도 아들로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있지 않았었나
음.
아 근데 보통 조부가 지어주지 않나요 이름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아니, 그것도 그런데 너무 무책임했다.
아니 근데 외국은 middle name을 많이 넣으니까, 그리고 대부들의 이름을 따서 넣기도 하고, 그 다음이 외국인이었으면 결혼한 다음에 만약에 인썸을 대부로 했으면 고 인썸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할 수 있는 <laughs>
응. 고인썸이면 고인썸이 죽은 거잖아.
<laughs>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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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보니까 얌마.
아 이게 그럴 수 있었다 이거지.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정말 계획은 성공적이었어요. <laughs> 실험은 대성공으로
<laughs>
<laughs> 실험은 대성공이었다.
끝나서 <laughs> 네, 네. 그 네이던의 잠재력을 두려워했던 아포칼립스가 네이던에게 이 테크노 <laughs> 이것도 이름이 웃긴데 테크노 오가닉 바이러스, 그러니까 몸이 점점 기계가 돼가지고 죽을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네. 이거 존다화 같은 거 아니에요? 가오가이거에서 나오는 존다화나 아니면은 이거 메텔이 되게 좋아하는 병 아닐까요?
뭐 그런 느낌.
그러니까 반인 반기라고 해야
아,
그쵸, 기계.
되나요?
그러니까 점점 인간성을 잃고 기계가 돼서 그러니까 사람으로서의 기능은 없어져가는 뭐 그런 거죠.
왜 은하철도 구구구에서도 메텔이 자꾸 철이 꼬시잖아요.
네.
영업사원으로 와서 기계몬 오면 짱 좋다는 짱 좋다는 하잖아요. 그런 내용이잖아요.
나
그때쯤 돼서야 뭐 이제 또 어, 사이클롭스가 아, 이게 내 아들이야 막 이러면서 또 이게 반전도 오고, 이때 죽을 뻔한 위기를 구해준 게 어, 미래에서 마더 아스칸이라는 한 여성이 나타납니다.
오.
마더.
미래에서 어, 얘 병을 치료해주겠다.
아.
대신에 이제 좀 뭐 맡겨라. 뭐 이런 느낌으로 데려가게 되는데, 사실 이게 막 되게 복잡해요.
음.
그 여자가 알고 보면은 평행세계의 이제 그 케이블의 형제이기도 합니다.
아.
레이첼 서머스라고, 어, 또 이게 만화책에서는 레이첼 그레이라는 그 캐릭터가 있는데 그 캐릭터의 뭐 평행차원 뭐 이렇게 캐릭터라고 해요. 어쨌든 미래 세계에서 이 케이블이 훈련을 받아서 정말 그 강력한 전사로 태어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완벽하게 치료는 못했지만 그 어머니에게 받은 염동력으로 자신의 그 기계화를 막게 돼요.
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막는 걸로 설정이 되는 거군요.
계속 거기다가 염동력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진 그레이처럼 염동력을 쓰는 초능력 계열 캐릭터지만 그거를 이제 몸에 쓰고 있기 때문에 초능력은 거의 쓰지 않고 대부분 이제 몸으로 때우는 어,
아.
음.
그런 전사로 바뀌게 되고요.
그래서 캐스팅도 그렇게 됐군요. 몸으로 때우기 딱 좋은 캐스팅.
어우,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너무 몸을 <laughs> 잘 쓰는 배우로 선택을
음.
에휴, 바쁘시겠어요.
했죠. 음, 네.
타노스 아리아, <laughs>
그렇죠.
아, 그리고 이제 미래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엑스맨에서 보셨던 아포칼립스를, 그러니까 그 미래 세계의 또 다른 차원에 있는 아포칼립스예요.
케이블 아리아. 네. 네.
정확하게는 그분을 물리치고 이제 사이클롭스보다 훨씬 나이가 든 역전의 그 막 노장이 되어가지고 현대로 다시 그 이 시간 여행을 해서 돌아오게 됩니다.
네.
아, 인터스텔라 같은 거군요.
아, 그렇죠. 뭐
네.
제가 느낀 감성은 예고편이랑 좀 종합했을 때 약간 터미네이터 같은 느낌도 좀 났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은 작중에서 아이를 내놔라, 아이를 죽이겠다 이런 거 보면은 약간 터미네이터 원이 많이 생각났기도 했거든요.
음. 한쪽 눈도 빨갛기도 하고.
예.
아마 영향을 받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 그리고 그는 동료들을 모아 뮤턴트를 위협하는 이들을 척살하는 이 엑스포스라는 팀을 또 나중에 창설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시간 여행자라는 설정이 있어가지고 어떤 그 미래의 사건이 있으면은 그거를 막기 위해 가, 과거로 이제 날아오게 되는 뭐 그런 설정으로 자꾸 출연을 하게 돼요.
네.
아, 그러면은 인터스텔라보다 트랭크스가 더 어울리겠네.
트랭크스, 어, 그러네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트랭크스 자체가 터미네이터에서 영향받아 만들어진 캐릭터니까
그렇죠.
어.
전체적으로 그 터미네이터와 가장 궤를 같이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아. 자, 그러면 엑스포스는 조금 이따가 설명하도록 하죠.
네.
예. 자, 그러면은 어, 케이블에 대한 목적.
음.
어, 케이블은 도, 도대체가 왜 미래에서 왔나?
왜 왔나?
어, 왜 왔나?
음.
여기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원작에서는 좀 유명한 에피소드들이 좀 많아요. 특히 이제 메시아 컴플렉스, 메시아 워, 세컨드 커밍이라는 이 세 가지 이벤트를 통해서 이 케이블에 대한 되게 중요한 어, 그런 에피소드가 존재를 하는데,
음.
음.
일단 저희가 예전에 그 십일월 편에 보시면 네네네 무비적 부비적에서 스칼렛 위치가
무비적 부비적 십일호 편. 네.
네.
희대의 악녀로 만-, 불렸던 사건이 있어요.
음.
그쵸.
No More Mutant라고 하면서 이제 뮤턴트들이 거의 멸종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이후에 이제 뮤턴트들이 거의, 어, 새로 태어나질 않아요.
아하.
음.
그러니까 씨가 말라가고 있었죠.
어.
어, 그게 약간 그 로건의 배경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좀 편한데, 그 상태에서 한 아이가 태어나게 되는데 이 아이가 너무나 강한 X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거야.
음. 아하.
아, 막혔던 유전자가 그쪽으로 확 몰렸구나.
아, 이 엑스맨들의 약간의 희망.
그러네. 음.
음.
그래서 그 친구의 이름도 호프.
홉!
아, 희망이.
응. 희망이, 대박이
희망이.
<laughs> 희망이네.
희망이. 응.
이거 약간 증권사나 보험사 광고에 나오는 멍뭉이 이름, 댕댕이 이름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희망이?
근데 어.
희망 적금 같은 건가요? <laughs>
그 아이가 이제 위험해질 것을 안 이 케이블이 이 아이를 지키기 위해 미래에서 딱 날아오게 돼요.
음. 음.
이건 터미네이터 투네요. <laughs>
<laughs> 아까 말한 그 세 가지 에피소드 동안 이 호프랑 그 케이블에 관한 얘기가 계속 나오게 되고, 호프가 결국 엑스맨 시리즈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캐릭터로 성장하게 됩니다.
음.
근데 영화에서는 이와 반대되는 느낌으로 나타나요.
예.
음.
갑자기 어떤 아이를 죽여야겠다는 느낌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 아이가 바로 이제 그 줄리안 데니슨이라는 배우가 캐스, 캐스팅되어 있는 캐릭터인데 아직 어떤 인물이라고 밝혀지진 않았어요.
네.
이 캐릭터가 희망이는 아닌 거죠?
희망이는 아닐 거예요. 왜냐면 희망이는 원작에서 여성 캐릭터고, 그리고 이게 조금 어 뭐라고 하지, 힘이나 이런 게 그, 예, 예고편에 나왔던 거랑 좀 달라요.
아. 음. 다르군요.
어허.
그래서 좀 그 친구는 아닐 것 같은데 어쨌든 손바닥에서 뭔가 어, 이렇게 발열하는 듯한 느낌이 나면서 뻘겋게 돼가지고 주변에 뭐 이게 경찰차가 널려 있고 뭐 이런 상황이 나오고, 그다음 아니면 뭐 파괴하는 능력자라던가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이 친구가 그 이후에는 또 노란색 옷을 입고 또
불능력자라고 생각해도 되죠? 아.
네.
이제 여기다 목에 뭘 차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이걸 하는데,
네.
그쵸, 그쵸.
네네.
되게, 되게
어허.
어,
닮았어요, 근데.
어,
되게
에,
저도 저 그 얘기 아직
<laughs> 네.
네.
이, 이 문단 끝나고 하려고 그랬는데 가르마 펌하면 좀 닮았을 것 같지
그
<laughs>
않아요?
스파이, 스파이더맨의 네드를 이어가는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죠.
배틀로얄에 나오는 목줄 차고.
네네네네. 네.
<laughs>
근데 아마 그 목에 찬 게 뮤턴트의 능력을 그 없애는,
음.
그럼
음.
감퇴시키는, 예, 예, 그런 족쇄 같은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제어하는, 제어하는.
그리고 데드풀도 이 노란색 옷을 입고 어, 이렇게 쳐맞는 장면이 나오는 걸 봐서는 아마 이제 그 뮤턴트와 관련된 혹은 반 뮤턴트 조직에게 납치되거나 이러는 것이 아닐까, 어, 이런 추측을 또 해볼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캐릭터로 인해서 어쨌든 요번, 그러니까 이 사건에서 일어나는 요 캐릭터의 선택이나 요런 것들로 인해서 어, 케이블이 있던 미래가 처참하게 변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음.
그걸 막기 위해 케이블이 온 것으로 이제 보여지게 되는데, 아마 뭐 대부분의 영화가 그랬듯이 알고 보니 이건 오해였고 다른 데 또 뒤에 있고, 어,
음. 음.
스카이넷은 따로 있고 야는 존 코너고.
어, 그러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 데드풀하고 케이블하고 결국 한 팀이 되는, 예,
친해지는. 음.
네.
그런 내용으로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추측을 하고 있죠.
음. 그럼 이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로 추정을 하십니까? 역시 우리 엑스맨 마블 전문가 정크님은.
아, 아, 아,
찰스 자비에.
아, 그럼요.
찰스 자비에.
나 저는 원작에는 없던 캐릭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laughs> 아, 새로운 캐릭터다. 오리지널.
네네. 근데 만약에 제 개인적인 건 그건데, 만약에 좀 더 그냥 어, 오바를 떨어보자면 이 친구가 아포칼립스 측과 조금 연관이 있는 캐릭터가 아닐까.
볼!
<laughs>
볼!
<laughs> 어, 아포칼립스라고 하면 안 되겠죠?
어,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아, 모르는 거니까.
네네.
아웃!
아, <laughs> 그럼 결국에는 잘 모르겠다.
그쵸, 제가 뭘 알겠습니까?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기다리시던 엑스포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케이블이 엑스맨에도 특별한 부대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해서 자신이 훈련시키던 어, 식스팩이라는 팀이 있어요 또.
음.
어, 복근 기본 탑재돼 있는.
<laughs> 어, 그죠.
그러네.
뭐 그런 팀들을 이제 모아서 만든 어, 엑스맨의 특수부대.
아, 그러면은 데드풀이 창설한 게 아니라 케이블이 창설한 거네요?
그죠. 원래 오리지널에서는.
어허.
그리고 엑스맨에서도 특수부대, 특전사 같은 느낌.
그렇죠. 음.
음.
그리고 뭐 이제 타임라인에 따라서 그 엑스포스의 수장이 바뀌기도 하는데, 뭐 어쨌든 제일 기본적으로는 살인이나 뭐 이런 약간의 그 더러운 짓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 평소에 엑스맨의 이미지에서 안 할 것 같은 일들.
음.
뭔가 수어사이드 스쿼드 같은.
아, 어, 여러분들이 오버워치를 하셨다면 블랙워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렇죠,
에, 탈론,
예,
그렇죠.
탈론이나 뭐
예, 뭐 그런 것처럼 그 뒤에서 깨끗한 조직 뒤에서 이제 암약하는 이런 암살 집단 같은 느낌으로 나오게 돼요.
암약하는.
그래서 이제 케이블이 자취를 감춘 뒤에는 사이클롭스가 울버린을 중심으로 언캐니 엑스포스라는 팀을 조직하기도 하고요.
네.
사이클롭스랑 울버린이랑 갈라진 다음에는 울버린 스스로 이제 엑스포스를 이끌기도 하고, 그리고 뭐 최근에는 스톰이 어, 새롭게 엑스포스를 조직해서 이 시리즈가 거듭하면서 계속 등장하게 되는 그런 팀입니다.
그러니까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특수부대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뭐 그렇죠.
예.
자꾸 부대장이 자꾸 바뀌어서 문제지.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정권 바뀌면 바뀌는 거니까. <laughs>
<laughs> 그렇죠.
그리고 뭐 원작에서는 나중에 호프 때문에 그 케이블이 테크닉 오가닉 바이러스에서 벗어나게 돼요.
음.
네, 그러나게 되면서 또 구성하는 엑스포스도 또 따로 있어요.
어.
멤버들이 그래도 오리지널 엑스포스에 꽤, 꽤 많이 기반해서 이 그 팀을 뽑게 됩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 소개될 캐릭터가 이 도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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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피자 아니고요. 네, 엑스포스에서도 상당히
받아주기도 힘들다 정말.
난 이거 저런 듣도 보도 못한 드립은 상상도 안 해봤는데 하네요.
<laughs> 너도 아까 아까 했을걸요?
유에스비인가요? 이 점 영이에요? 삼 점 영이에요?
야.
엑스포스에서 상당히 주요한 캐릭터고, 대부분 엑스포스에서 케이블의 그 뒤를 이어서 같이 팀을 운용했던 멤버입니다.
음.
부분대장 느낌인가요?
아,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의 능력이 어, 좀 쩔다면 쩔고 어, 좀 쓸모없다면 쓸모없는 건데,
음.
네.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드는 운을 약간 조작하는 능력이 있어요.
어, 이거 원피스 옆에 있는 맞죠?
아, 맞, 예, 예, 그런 느낌 비슷, 예, 비슷한 거예요.
그런 느낌도 있고 약간 럭키맨 옛날 느낌으로.
어, 럭키맨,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럭키맨 느낌으로.
그렇죠.
럭키맨, 그렇죠.
그러니까 인썸이 길 가다가 천 원을 주을 확률을 내가 옆에 있으면 내가 죽는 거죠.
야, 이 나쁜 놈아. 왜 나의, 왜 나의 예정된 소득을 네가 갈취해가는 거야?
<laughs>
아, 그렇게 운을 조작하는.
음, 아까 말했던 케이블과 식스팩부터 같이 해온 멤버고요.
네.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요번 그 데드풀 투가 성공한다면은 이후에도 또 등장할 그런, 예, 캐릭터입니다.
아, 고정.
자, 두 번째는 누굽니까?
이 테리 크루즈라는 어, 아주 재밌는 분이 연기하는 그 캐릭터인데, 테리
음.
네.
크루즈 다들 알죠?
테리 크루즈요? 테리 보가드는 알아요.
뭐뭐 파워 뿜뿜뿜뿜 아니면 그 캐리, 그 광고 몰라요?
네? 네?
<laughs> 뭐 슈퍼 파워 뿜뿜뿜 하는 그 캐리, 광고 있어요. 엄청 웃겨 광고
아,
몰라요.
있어요.
아,
미국에서
You're about to get shot! Oh, no! Ah!
테리 크루즈가 베들렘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게 됩니다.
베들렘이요.
네네. 엑스포스의 초창기 멤버로 이 전기와 관련된 힘을 갖고 있는데 전자파나 이런 걸 이용해서 기계를 또 고장내키는 이런 능력을 갖고 있어요.
아, 고장 내키는.
<laughs> 네네네. 그렇죠.
<laughs>
에, 그리고 어, 원작에서는 뮤턴트를 혐오하는 단체에게 죽는 비운의 캐릭터이기도 한데 어, 그래서 아마 아까 제가 예상했을 때 뭐, 뮤턴트를 혐오하는 단체가 나오지 않을까.
아이고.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이 그 잇에서 그것에서 봤던 페니와이즈.
아하.
네, 바로 빌 스카, 아, 이름이 뭐예요? 빌 스카스가드.
음.
네, 요 친구가 연기하는 캐릭터인데 이 사이가이스트라는 뮤턴트로 입에서 산성물질을 내뱉는 캐릭터예요.
음. 네.
그러니까 그 히드라 같은 거죠. 근데 원작에서는 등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죽는데요.
아하.
그래서 영화에서도 아마 조기 퇴장할 가능성이 높은 어, 그런 캐릭터로 알려져 있죠.
아니, 지금 계속 나오는, 지금 첫 번째 빼고는 두, 에, 두세 번째가 조금 비중이 약할 것 같은 느낌이.
다 죽는다.
네 번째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엑스포스 멤버들이 비행기에 서 있을 때 뒤에 이제 서 있는 하나의 캐릭터가 있어요.
네.
뭐 헤어밴드 네, 하고
막 그림자로 가려져 있는
네.
있는 친구가 있는데 바로 이제 코믹스에서 세터스라고 불리는 히어로인데 강력
세터스타.
셰터스타.
아 세, 섀터스타 네, 섀터스타.
셰터스타.
네.
네, 네, 강력한 신체 능력과 텔레포트 능력을 지닌 어, 그런 친구예요.
아, 야이예요, 야이. 네.
근데 어, 코믹스에서는 릭터라는 캐릭터와 동성연애를 하고 있는 캐릭터로 또 유명합니다.
네. 음, 음.
아, 정말요?
네, 마블은 이런 거에 조금 빨라요.
아니, 엑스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럴 수 있죠. 왜냐면은 버림받은 뭔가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원래 예전부터 그러니까 소수자들을 대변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예, 예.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그런 걸 상징하는 캐릭터기도 하고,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어, 왜 그 친구는 언급 안 하지? 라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바로 동양, 동양인 그 소녀분이 계신데 어, 이분은 개인적인 추측에는 이분은
여성분. 음.
네.
엑스포스 멤버가 아닐 것이라고 생각해서 어, 엑스포스에는 설명 안 했는데,
어허.
아, 니 멋대로.
아 그러면요, 아,
감독 머리 위에 있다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어, 이른바 서지라는 캐릭터예요.
네.
서지.
네, 노리코 아시다라는 캐릭터인데
네.
네.
어, 요 캐릭터는 원래 그 뉴 엑스맨의 어린 훈련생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예고편을 보면
음.
메가?
네가소닉 틴에이지 워헤드와 그리고 콜로서스와 이렇게 같이 나와요.
네.
음.
네.
이걸 봐서는 그 엑스맨션에 데드풀이 갔을 때
음.
네.
이렇게 세 명과 함께 만나는 게 아닐까. 네, 그렇게 등장하는 캐릭터가 아닐까.
아, 그럼 엑스포스.
그러니까 엑스맨 측 엑스포스가
네, 엑스맨
어.
아니라.
측에 있는 훈련생으로. 어, 예, 예, 예.
엑스포스가 아니라.
음.
그렇게 나올 것으로 그냥 예상을 해서 어, 제가 이렇게 뺀 건데, 뭐 이러고서 엑스포스로 같이 활동할 수도 있죠.
그럴 수 있죠.
네네네.
그렇죠. 이번엔 손 잡자.
음.
어차피 우리는 같은 핏줄.
Peter.
Any power you want to tell us about?
I don't, I don't have one. Um, I, I just saw the ad.
데드풀 투에 대해서 어, 한번 소감들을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떻게 될 건지.
일 편에서는 사, 사실상 액션보다는 요거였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일 편도 액션이 후반 갈수록 조금 아쉬웠어요.
힘이 떨어졌죠.
네.
음.
보다가
왜냐면 저희가 따라 해가지고 도끼 잡을 정도니까.
아, 맞아요.
아.
<laughs>
어.
근데 이 편에서는 요거를 또 얼마만큼 사람한테 물리지 않게 잘 터느냐, 요게 관건인 것 같고, 어, 그냥 캐릭터성만 놓고 보면 당연히 이제 너무나 뭐 팬들이 많은 작품이기 때문에 어, 잘 나올 것 같지만 요게 조금 저는 자꾸 걱정이 돼요.
음.
음.
요즘이 예전하고 좀 달라요.
음.
예전에는 막 뱉어도 사람들이 그냥 하하 봤는데 요즘은 조금만 잘못 뱉어도 불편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을까, 영화 자체적으로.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각이 있다면 어떻게든 그 이 마블 유니버스랑의 접점을 좀 만들지 않을까, 투에서 뒤늦게라도 좀 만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장기적으로 이게 가려고 한다면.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어떤, 어떻게 나오나 그 편린이라도 좀 나오면은 그래도 내용에 비해 상당히 고평가받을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요.
음.
내용은 좋은 팝콘 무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어, 데드풀 투 많이 기다려집니다. 왜냐면은, 어, 상식에 벗어난 행동들을 많이 하는 영화이기 때문에.
본인처럼 본인도 손 안 대고 막 바지 벗기 이런 거 시도하잖아요. <laughs> 많이 하고 자랑하잖아요.
그런 얘기.
뮤턴트네, 뮤턴트야.
어, 뮤턴트예요. 항문이 몸 채, 체외로 자꾸 빠져나오는 뮤턴트예요.
새로운 분위기를 좋아하는데 이 데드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예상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음.
그래서 더 기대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사실 케이블이 조슈 브로, 조시, 조,
조시.
조씨.
조슈라고도 돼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조시 브롤린이 맡았는데,
네.
네네네.
아, 이분의 액션이 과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 범위를 벗어날 것인지 이게 참 궁금해요.
사실 고담이 하는 우려는 약간 그런 거잖아요. 구십 년대 모든 한류 스타는 아놀드가 있던 것처럼 지금 딱 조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브롤린이 딱 그렇게 갈 것 같은 느낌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런 느낌이 있어서 살짝 보였거든요.
네네네. 사실 타노스의 조시 브롤린은 제가 되게 기대하는데
그럼요.
네. K.
올드보이의 조시 브롤린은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야, 너 스칼렛 위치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거 그거군요. <laughs> 그런 거군요.
네.
예. 그래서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해진다.
음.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담이었고요.
정크였습니다.
패전투수 인썸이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자, 엑스포스 이게 팀이잖아요.
대전.
네?
대전
엑스포스가 대전이라.
대전 엑스포 구십삼 년도에 꿈돌이라고 비, 꿈, 빗돌이었나요?
아, 네.
꿈돌이었나요?
꿈돌이죠.
꿈돌이의 그 노란색 그 발 이렇게 넓은 친구.
그렇죠, 그렇죠. 노란색 발이라니요.
아니 그 노란색에 발 이렇게 넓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발 넓은 친구. 예.
손이 없죠, 그 친구.
네, S, 에스비에스에서 또 방송도 했, 했었던.
네, 그 네.
엠비씨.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는 빗돌이.
에스비에스는 빗돌이.
그 쓰리디 안경.
<laughs> 그러면은 빗돌이하고 꿈돌이하고 다른
달라요.
다른 거지.
거구나.
이거를 데드풀 투 보시면서 깨 같은 이런 지식들을 알 수 있다고요.
빗돌이는 입체 안경을 쓰고 봤던 거죠?
그치.
에스비에스 창사 기념 애니메이션이 빗돌이, 빗돌이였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꿈,
예.
적청 안경을 쓰고 가는.
예.
꿈돌이는 지금의 어떤 수호랑의 계보를 잇는 그 호돌이와 수호랑의 중간점에 있는 과도기적인 캐릭터예요.
저희 집에는 저금통이 있었습니다.
저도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요.
여자 꿈돌이는 분홍색이에요.
뒤통, 뒤통수에도 동전 엄청 꼽았어요.
<laughs> 그래요? 자, 어, 엑스포스가 대전이라는 얘기 때문에 그렇게 말이 길어졌는데.
대전 죄송합니다.
성심당이나 가고 싶군요.
에이디비씨.